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구리시의회 의장 권봉수입니다. 행사가 너무 멋있습니다. 시장 취임식보다 훨씬 멋있어요. 오늘 새롭게 출발하는 우리 구리 JC에 준비해 주시고 오늘 회장으로 취임하신 우리 연주현 회장님, 김석진 감사님, 김정호 부회장님 모두 축하드립니다. 오늘 그 JC 회장 취임식에 오면서 곰곰이 생각하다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중국의 역사를 살펴보면 지금의 중국을 중국답게 만든 나라를 한나라라고 합니다. 그런데 한나라의 역사는 우리가 장기판에서 보는 그 유방이 세웠던 전한이 있습니다. 그 전한이 번성하다가 여러 가지 외적의 침입으로 어려움을 겪어서 그 왕조가 끝나고 나서 다시 그 유씨 집안의 유수라는 사람이 그 왕조를 다시 일으켜 세워서 역사에서 그 나라를 후한이라 하고 그 사람을 우리는 광무제라고 합니다. 실제 중국의 영토를 지금처럼 이렇게 넓힌 나라는 후한의 광무제입니다. 저는 올해 새롭게 출범하는 그동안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한동안 활동을 못하다가 이렇게 새롭게 출발하는 연주현 회장이 이끄는 구리 JC가 후한처럼, 그리고 연주현 회장이 후한의 광무제처럼 그야말로 구리 지역을 제대로 청년답게 이끌어가는 그런 JC로 만드시리라고 기대합니다. 구리 JC의 활약에 힘입어서 우리 구리시가 조금 더 젊어지고 우리 구리시가 청년 도시가 될 수 있는 그런 출발이 오늘이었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리고, 연주현 회장과 함께 우리 구리 JC에서 활동하는 모든 회원들이 그런 각오로, 그런 의지로 그렇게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 더 감사하고 고무적인 것은 오늘 와서 보니까 역대 회장 중에 우리 32대 김성태 시의원이 계시고 34대 이은주 도의원이 계십니다. 그런데 두 분의 소속 정당이 다릅니다. 김성태 시의원은 더불어민주당 소속이고 우리 이은주 도의원은 국민의힘 소속입니다. 이 얘기는 이제 우리 구리 JC가 그만큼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다양한 생각들을 모아가서 정말 구리시를 위해서 또는 경기도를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인재들이 모이는 제대로 된 조직이 될 가능성이 더욱더 많다. 더욱더 고무적인 것은 현재 구리시의회 총 8명의 시의원이 왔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우리 초선 의원 3분이 JC 회원으로 가입을 하셨어요. 우리 김용현 의원과 김한솔 의원은 국민의힘 소속이고 역시 정은철 의원은 민주당 소속입니다. 당과 상관없이 청년의 사명을 제대로 구현하는 구리 JC가 후한의 광무제의 인도에 따라서 그야말로 지경을 넓히는 2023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리고 영원히 번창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너무나 의미 있는 말씀.